네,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전문 방송 오늘의코인 시간입니다. 네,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줄지어 한국 시장을 찾으며 한국이 기회의 땅이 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물결을 정부가 맞이한다면 더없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4일 오전 9시 기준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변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885만 2천 원으로 전날 대비 1.90% 하락했고요. 이더리움이 44만 8천 원으로 전날 대비 7.61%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183만 1,500원으로 전날 대비 29.11% 상승했고요. 리플이 263원으로 전날 대비 1.54% 상승했습니다. 라이트코인이 79,850원으로 전날 대비 1.91% 상승했고요. 모네로가 17만 4,100원으로 전날 대비 3.43% 하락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19,940원으로 전날 대비 1.57% 상승했고요. 퀀텀이 15,230원으로 전날 대비 1.80% 하락했습니다. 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해줄 송범선 애널리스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전문가님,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하는 나라가 있잖아요. 근데 금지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 권력을 침범하는 파괴적인 기술은 좀 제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흥선대원군의 쇄국 정책처럼 그런 것이죠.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거래를 아예 금지하고 있는 나라가 몇 군데 있어요. 보시면은 네팔, 그리고 볼리비아, 에콰도르, 키르기스탄, 방글라데시 이렇게 5개가 있겠습니다. 네팔에서는 비트코인 거래가 아예 체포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감옥에 비트코인 거래를 통해서 약 12명이 감옥에 수감됐습니다. 자, 그리고 볼리비아에서도 폰지코인이 무너져 내리자 돈을 잃은 많은 사람들이 엘 알토거리에서 이렇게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금지가 됐죠. 그리고 그 외에도 에콰도르와 키르기스탄 그리고 방글라데시에서도 금지되게 된 사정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짐바브웨 상황만 봐도 알 수 있다시피 이 암호화폐는 좀 장점이 많아요. 기존의 화폐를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분들. 그래서 아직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사람들도 이 화폐, 암호화폐의 가치를 좀 인정하게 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생각하고요. 사람에게 받아들여지는 시기가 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5개 말씀드렸던 국가들도 이 기존의 화폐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암호화폐의 그런 진면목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적인 부분 차트 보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루 동안 일어났던 상황들 점검해 보도록 할까요?
이 일본의 회계 기준을 약간 변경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일본이 지금 회계 기준 마련으로 암호화폐를 개선한다라는 측면, 그래서 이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회계 기준을 암호화폐를 개입시키기 때문에 상당히 대부분의 암호화폐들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으로 나타났고, 다만 이 비트코인은 약간은 횡보세로 나타났다는 측면 보시면 되겠고요. 일본 얘기를 더 말씀드리면은 기업을 회계 기준을 내리죠. 기업 연말 또 연말 다가오고 하면 회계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존에는 암호화폐 뭐 돈 쓰고 들어오고 나가고 한 것을 좀 회계 기준에 반영을 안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암호화폐를 회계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 그래서 돈이 입출금 할 때 그런 부분들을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측면이고, 자산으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기업의 자산 가치를 매길 때 인정을 하고 자본 이런 부분들, 그래서 시가를 평가해서 자산 평가를 할 때 가격 변동에 따라서 손실과 이익에 반영되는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계적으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본 회계기준위원회에서 이제 한 말이 가격 변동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의 선물 거래도 할 수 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선물이 나오죠. 그래서 비트코인 선물 또 반영하고, 기존 그냥 비트코인 자산, 현물도 이제 어느 정도 이 자산 가치로서 인정을 하겠다. 회계 기준상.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은 그동안 회계 기준에서 자산 가치 인정 안 하다가 갑자기 인정하게 되면은 기업의 가치가 갑자기 뭐 자산 가치가 2배, 3배 이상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보유하게 된 기업 같은 경우는. 그래서 기업의 회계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고, 아직 우리나라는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렇게 됐고요. 횡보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었는데, 이게 예전에 뭐 거래소 중지되고 하면서 문제 생겼을 때 270만 원까지 갔다가 90만 원대까지 떨어졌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와서 180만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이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뭐 처리 속도, 결제 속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이 좀 인정을 받은 캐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최근에 나왔던 비트코인 골드보다 캐시가 낫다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술적인 인정 따라서 다시 올라가는 측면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캐시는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비트코인 날씨에서는요, 맑은 소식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흐린 소식은 없네요. 맑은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유명 재무분석가 맥스 카이저가 비트코인 10만 달러 돌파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1990년대 마이크 델과 비교했는데요. 카이저 말에 의하면 그 당시 마이크 델은 애플에게 폐쇄 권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난 지금 애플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가 되었고 마이크 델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죠. 20년 후에 비트코인은 어떻게 변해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국과 중국, 일본 세 나라가 오는 12월 1일 인천 송도에 모여 암호화폐 문제법을 논의합니다. 한국은 김용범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이 참여하는데요. 최근 국제적인 문제로 떠오른 비트코인 자금 세탁과 범죄 자금 악용 가능성에 대해 얘기할 예정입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세 나라의 시각은 모두 다른데요. 중국은 규제를 강화하고 있지만 ICO 금지는 한시적 조치라고 설명하고, 일본은 암호화폐 거래소 등록제를 시행한 후 투기성 거래가 증가하면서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한국은 금융투자 상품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죠. 세 나라가 만나 어떤 해결책을 마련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검색 엔진 기업이죠. 바이두의 비트코인 채굴 시장 진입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지난 22일 바이두는 CDN 서비스 바이두 금광을 출시했는데요. 바이두 금광은 이용자들이 컴퓨터의 잉여 출력을 바이두에 빌려주고 바이두가 그 대가로 일정한 금액을 이용자들에게 지불하는 서비스입니다. 이에 바이두가 사용자들의 컴퓨터 잉여 출력을 활용해 비트코인 채굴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규제는 강화해왔지만 아직 채굴 분야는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바이두도 채굴 시장에 뛰어들지 기대가 됩니다. 일본의 프로복서 스키타 유지로 씨는 전자산의 90%를 비트코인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언제까지 링에 오를 수 있을지 불투명한 데다 불안정한 수입 때문에 자산 운용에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을 알게 된 건 2013년 4월, 당시 가격은 1비트당 1만 엔, 우리 돈으로 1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다 그해 말 비트코인이 12배까지 오르는 걸 보고 통화의 역사를 바꿀 존재다라고 생각해 현재까지도 돈이 생길 때마다 비트코인을 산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비트코인은 통화의 역사를 바꿀 존재인가요? 네, 여러분 내일이 바로 주말입니다. 고은비처럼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네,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의 고은빛이었습니다.